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친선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일단은 박모군님 대 익명님의 경기입니다. 네. 자, 일단 조선을 선택하신 박모군 조선입니다. 3시에 보라색 조선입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의 일본을 선택하신, 자, 일본을 선택하신 빨간색 일본, 네, 익명님이십니다. 9시입니다. 잘 모르는데 혹시 판옥선 아까 뭐라고 하셨죠? 잠시만요. 뭐라고 하신 것 같은데 못 봤어요. 잠시만요. 제가 이번엔 지금 단독 중계이기 때문에 채팅방 보면서 피드백 바로바로 해주면서 보겠습니다. 박모님 진짜 광팬입니다. 아, 정말 굉장히 유명하시군요. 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저분이 이제 조선의 반격을 조금 쉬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박모군님을 기억하시고 계세요. 네. 해전은 조선이 강하긴 한데 해전 양상이 극혐이라 해전 맵을 안 만든다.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배가 일단은 지역적으로 좀 한계성이 있지 않습니까? 물에 있는 쪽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람의 영향을 많이 타기 때문에 기동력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해전을 제가 멀티플레이 영상에 있긴 한데 굉장히 좀 극혐이긴 합니다. 하는 사람도 그렇고 보는 사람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서네떡 잘생겼다는 뭐죠? 저를 본 적이 있나요? <laughs> 네. 김기훈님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3본형으로 가시는 박모군님 믿음의 조반인가요? 자, 일단 익명님도 3본형이기 때문에 두 분 다 일단 배불리 자원을 먹고 시작을 하시네요. 일단 정찰을 한 이후에 일단 본형을 올리신 건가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재밌는 경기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자, 마지막 피날레로 박모군님과 익명님의 마지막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 정말 중앙에서 밀고 당기는 밀당대전이 정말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맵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힘싸움, 진짜 그 클래식 RTS의 정수를 진짜 보는 듯 합니다. 네. 생산과 물량전에 조선의 반격, 굉장히 재밌네요. 임진록은 역시 지상전이죠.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300명 이상 봐준다는 것 자체가 아직 이 RTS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신다는 거거든요. 네. 저는 이 국내 게임 시장에서 RTS 시장이 다시 살아나야 된다고 항상 주장하는 사람인데, 게임만 잘 만들면 진짜 흥행에 성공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요즘은 진짜 모바일 게임이 대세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다 치지만 그래도 좀 RTS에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네요. 네, 이거 라이브입니다. 스폰지마님. 네, 어서오세요. 자, 일단은 일본 창병을 굉장히 많이 모아주시고 있는 익명님이시고요. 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꾼이 굉장히 좀 취약하기 때문에 초반에 좀 꾸준히 모아주신 건데, 이제 박모군님 말씀드리자마자 자, 지금 일꾼을 맛있게 한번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네 마리 창병 난입을 했고요. 자, 익명님 반응이 좀 늦었죠? 자, 그래도 일꾼 장 바로바로 빼주고 계시고요. 자, 일꾼을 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꾼 한 마리 잘 타겟팅을 하셨는데, 야, 이게 역시 고수의 컨트롤이 정말 다르죠. 예, 뺏으려는 자와 빼앗으지 않으려는 자의, 하지만 익명님 일꾼 하나 잃었습니다. 박모군님 또 집요하게 일꾼 한 마리 노려주면서 두 마리 유유하게, 예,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예, 좀 약간 뚜껑이 열리셨을 거예요, 익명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일꾼의 중요성이, 아니, 일꾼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죠. 초반에 한 마리 잃으면 정말 피눈물 납니다. 아, 두 분 다 생산 인프라 정말 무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5분도 안 됐는데 말이죠. 자, 사원을 진짜 무섭게 올리고 있는 익명님이십니다. 닌자를 좀 준비해 주시려는 모양새이고요. 자, 이 박모군님, 네, 조선이 절대 약하지 않다, 예, 그렇게 주장을 하고 계시는데, 이번 경기로 한번 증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지난 토너먼트 때 아쉽게도 패배하셔가지고, 예, 그 주장이 조금 약화됐지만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조선이 강하지, 아니, 약하지 않다. 그걸 조금 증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경기 통해서. 더군다나 이제 한산이라는 영화의 뽕을 한번 제대로 일으키려면, 예, 1승이 정말 절실한 상황입니다. 조선에. 임진록이 국산 전략의 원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그 RTS에 있는 그 전략 게임 중에서, 그러니까 RTS 게임 중에서 전략적 요소가 가장 많은 게임이 아닌가. 예, 그만큼 좀 고려해야 될 게임, 그러니까 어렵긴 하지만 진짜 고려해야 될 요소와 그 전략적 변수가 굉장히 많아서 상당히 재미가 많이 숨어있는 그런 게임이죠.
근데 이제 요즘 시대에는 굉장히 좀 어렵죠. 인터페이스도 불편하고 인공지능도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지만 그만큼 성취감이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버 카페에서 게임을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고요. 아직도 이제 그 많은 분들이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밸런스 패치도 여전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순신이 나오자마자 지금 출발하고 있는 박모군 조선입니다. 저녁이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 전혀 파악할 수 없지만 중앙 쪽에 척후병 3마리가 일단 대기하고 있었네요.
ESL이 근본이니까 ESL도 가시.
ESL도 근본이니까 ESL도 가시죠. ESL 사람이 있다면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냐이님. 예, 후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익명님도 고니시가 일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풍백술 업그레이드 되어 있나요? 네, 풍백 업그레이드 지금 진행 중입니다. 자, 기공심포 업그레이드 되어 있나요? 기공심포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요. 풍백술이 살짝 빠르네요. 자, 양 선수 모두 지금 업그레이드가 잘 안 되어 있는 상태.
ESL이 근본이니까 ESL도 가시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중앙에서 한번 눈치 싸움 하고 있는데, 자, 고니씨가 먼저 일단 풍백술 업그레이드 됐고, 마찬가지로 기공심포 업그레이드 된 것 같거든요? 자, 하지만 일단 선방을 맞은 쪽은 이순신이죠? 정신없어요. 이제 돌아다녀야 되고요. 막 마구마구 피해야 되고, 자, 일단은 허준을 앞세워서 일단 한번 돌격하고 있는 박모군 조선입니다. 자, 동의보감 업그레이드 돼 있고요. 이 동의보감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이제 이 플러스 버튼으로 돼 있는 이런 아이콘이 떠 있으면 체력이 조금씩 조금씩 차거든요. 네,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 그래서 생존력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자, 기공심포로 한번 일단 고니씨 한번, 때렸고요.
오늘 충성전 방송 중에 명경기들이 많아서 좋네요.
자, 기공심포 정말, 아, 지금 풍백술이 몇 개입니까?
오늘 충성전 방송 중에 경기들이 많아서 좋네요.
정말 어질어질합니다. <laughs> 아, 또 죽어나가고 있어요. 아, 이 박모군님, 자, 일단 병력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세가 전혀 눌리지 않고 있는데, 자, 박모군님 일단 중앙 쪽에다가, 네, 지금 망루를 건설하면서 지금 전선을 한번, 예, 붙이고 있습니다. 아, 풍백술 정말 어질어질합니다. 역시 많은 분들이 풍백술 14기다라고 또 욕이 또 한창 달리겠네요. 아, 허준 잡히나요? 박모군님 컨트롤이? 아, 이거 잡힐 것 같은데요. 허준 위험합니다. 한 번 더 잡고, 아, 이거 허준 잡혔고요. 역시나 지금 익명님, 아, 지금 조선의반격 최강자 답습니다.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박모군님의 저항이 굉장히 거센 상태. 박모군님 만만치 않지요.
자, 서로가 지금 어지럽게 지금 전선 대치를 이루고 있는 가운데 세이쇼까지 나와 있고, 자, 철갑탄 업그레이드. 네, 일단은 이제는 기갑차 생산을 하겠죠, 후반에. 자, 일단 닌자 무녀 중심의 지금 병력을 구성하고 있고, 박모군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멀티를 한번 타격하러, 자, 게릴라 부대가 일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익명님 같은 경우에는 자, 막루 라인 한번 깨보고 있어요. 자, 막루 점령하고 있죠. 닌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물 점령이 가능합니다. 체력이 빠지면. 그렇죠. 이렇게. 아, 사명대사의 번개술 굉장히 무섭고요. 아, 이 막루 라인이 무너졌어요. 지금 무너졌고요. 자, 박모군님의 게릴라 부대. 자, 일단 3마리 정도 남아있고. 자, 앞마당이 좀 위험한데요. 자, 김덕룡 다시 한번 오면서 다시 밀어내고 있는 박모군 조선입니다. 아, 익명님. 아, 이거 수리까지 하면서 지금 막루가 오히려 익명님의 것이 됐거든요. 야, 이 풍백술 정말 어질어질합니다. 고니씨가 지금 청원검을 들고 있었네요. 예예. 아, 김덕룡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있고요. 돌아다니기 바빠요. 자, 거기다 지금 화차까지 지금 보내고 있는데요, 박모군님. 자, 갑사가 싸우고 있습니다만, 예, 효과는 미미하고, 야, 김덕룡 체력 많이 빠졌어요. 아, 청원검 일격필살! 야, 일격필살에 김덕룡 사망했고요. 야, 이거 박모군님 조선이 약하지 않다는 거를 증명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6시 멀티까지 먹고 있는 익명님이시고요. 자, 일단 중앙 밀고 앞마당 쪽으로 가시나요? 자, 사명대사! 아, 사명대사도 잡혔고요. 자, 이순신한테 계속해서 풍백술 놓지 않고 있습니다. 자, 화차가 지금 붙어주고 있습니다만. 네, 자, 화차를 일단 한번 밀어주시네요, 박모군님. 아, 익명님의 이 공격성! 아, 굉장한데요? 풍백술 후덜덜하네요. 네. 이 고수들의 풍백술 정말 어질어질하죠? 자, 화차의 활약도 만만치 않습니다만, 자, 일단은 이게 좀 받쳐주는 유닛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좀 불안불안해요. 자, 지진술. 화차의 프리 딜.
자, 풍백술에다가 지금 걸어주고 있고요. 화차에다가 이순신은 진짜 열심히 지금 도망가고 있고요. 야, 그래도 화차의 화력 덕분에 자, 일단 한번 버티기를 성공을 하셨습니다. 야, 이순신 이거 평생 풍백술만 피하고 다니고 있어요. 네네. 어지럽죠, 정말? 아, 거기다 도쿠카와까지 지금 나왔습니다. 화염차까지 쓰려고 하는 모양인 것 같아요, 익명님. 자, 화염차 업그레이드 진행 중이고요. 가미가제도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나올 수 있는 유닛 다 나오고 있고요. 자, 허준까지 다시 이제 재등용돼서 다시 이제 전선을, 네, 전력을 다시 보강하고 있는 박모군 조선입니다. 6시 쪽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익명님. 12시 지금 먹을 준비하고 있고요. 일본이 지금 자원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전비는 한 200 정도 얼마 차이는 나지 않는데요. 자, 풍백술 정말 어지럽습니다. 또다시 또 풍백술 무섭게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순신의 기공심포. 자, 기갑차한테 잘 써주고 있고요. 지진술. 야, 아파요. 지진술 아프고요. 야, 압도적인 힘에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조선. 자, 화타책 지금, 예, 보강이 됐고요. 다시 한번 밀어주고는 있는데, 아, 이 박모군님, 지금 멀티가 지금 개수가 일본에 비해서 상당히 좀 차이가 나거든요? 시간 지나면은, 시간은 익명님의 것이죠, 지금. 뭔가 확실한 승리가 필요합니다, 진짜. 자, 기공심포. 자, 맛있게 들어가고 있죠? 자, 좋아요. 아, 하지만 지금 갑사의 피해도 상당합니다, 지금. 자, 화차로 지금 버텨주고 있습니다만, 야, 이거 굉장히 어려운데요? 자, 허준! 아, 허준 잡혔고요. 자, 이순신도 지금 위험하죠? 네, 조심해야죠. 이순신 체력 많이 빠졌고요. 지진술로 지금 계속해서 화차의 숫자를 줄여주고 있는 익명님이십니다. 아, 이거 앞마당 지금 계속 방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자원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야, 풍백술 진짜 죽을 때까지 따라갑니다. 지옥의 풍백술. 아! <laughs> 야, 이거 청원검의 일격필살로 이순신이 잡히면서 이거 전력 급격하게 밀리겠는데요? 아, GG! 야, 리게임 가능하신가요? 야, 이거 박모군님 뚜껑 열렸는데요?
네, 아, 이렇게 해서 GG! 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야, 익명님 상대로, 예, 아니, 박모군님 상대로 익명님이 승리하면서, 아, 결국 조선의 반격은, 예, 또다시 이루어지지 않은 채 경기가 종료되네요. 수고하셨습니다.